나무에.
아.
천천히. 이길 수 있다. 왼쪽.
와, 무빙 봐.
정비소 꼬라박았어.
사람인가?
정비소, 정비소.
꼬라박았어. 둘, 둘.
네, 둘. 다른 애들 내렸다. 다른 애들 165도 2명.
이거 들어와야겠다, 개도로. 이거 안 되겠는데?
아, 왜, 딴 데 쏜다.
네, 165도 2명 있다니까.
내 쪽에 하나 붙었고.
걔들은 혼자 해, 지금.
아이고, 왜 이렇게 잘 쏘냐? 나 차고 안에 있어.
이거 너무 혼자 왔어요, 이거.
그니까 나 붙은 줄 알았어, 미라클이.
너 딴 데 쏘. 아, 나 죽였다. 다행이다.
두 명 빨리 정리했어야 되는데. 빨리 붙어서 그냥. 둘 다 개피였단 말이야.
근데 너무 1층에 혼자였어.
일단 위쪽에 2명은 닦았는데.
그래서 어디? 둘 다 잡았다고?
네, 둘 다.
밑에 정리하러 가야겠다, 이거. 떡배야, 떡배!
나 노란 갈게.
알았어, 나 뒤로 같이 갈게. 좀만 기다려봐. 나 왔어.
차고에 하나.
대피.
개피야, 개피. 다 잡았네? 아닌가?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끝났네.
난 뒤에 붙어준 줄 알았어, 누가.
아, 미안해, 개돌!
다 위쪽 보고 있어. 다 위쪽.
괜찮아.
회복대 뿌릴게, 이거.
일단 까비.
개돌, 미안해.
아니야. 미라클 튀어가길래 백업한 거야, 나는.
아, 나는 여기서 간 볼라 그랬지.
까비.
오토바이, 오토바이, 오토바이.
아, 한 대 더 왔다. 아, 한 대 더.
물로 빠졌어.
회복대 뿌릴게요.
나 드링크만 있으면 돼, 드링크.
내 몸까지 서러워.
드링크 2개, 3개 뿌렸어요.
미라클. 상대방 떡배 점사 잘 쏜다. 점프샷.
이거
어쩔 수 없지 뭐.
스크스 가지고 안 돼. 카고팔이다.
저 하나 더 있다. 에스더 하나 봤어? 나무 뒤.
어디요?
S방향 나무 뒤.
나무 뒤?
나무 두 개 있는 거 하나 맨 왼쪽에 있는 나무 뒤.
오케이.
거기요.
애들 여기?
저 세 개 중에 두 개 붙어 있고 그 중에 맨 왼쪽에 있는 거.
이거? 여기?
잠깐 봐줄게.
여기 있다고?
거기 하나 있어.
헬령 카고팔 뭐 치크 패드나 탄띠 박았어요?
거기 맞아, 헬리오.
나 다 꽂았어.
거기 하나
뭐 또 온다.
사운드.
뛰어갔어.
아, 정말 물에 다 박았네. 이거 우리 이동해야 되네. 이렇게 오른쪽 다리 이용해가지고 여기 언덕 먹을까 차라리? 지금 건물 들어간 것보다 언덕 먹은 게 나을 것 같은데.
오케이.
에스더 어때?
세 명인데 괜찮아?
아,
뭐야?
머리 한 대 맞췄어요. 저기 나무.
어디 위에야?
S 방향.
S 방향이야? 나무?
모르겠어요. 거기 머리 한 대 맞추긴 했어요. 나무 쪽.
거기 있어. 그거 헬리오 보는 거.
나 보는 거?
잠깐만. 미라클 거 봐줄게. 그 맨 왼쪽에 있는 나무.
여기, 요거.
거기 말고. 세 개 중에,
오른쪽 다리 돌아가지고 갑시다.
지금 가?
예, 지금 산 쪽에 언덕 잡으러 가시죠.
진짜 개 패고 싶다. 개돌리 미안합니다. 제 떡배 아팠죠?
강냉이 보이기만 해라.
진짜로. 나가세요. 보지 마시고. 배는 안 하겠습니다. 딴 말 할 거면 나가요, 그냥.
제 M16 아팠쥬? 아이씨, 이러면 어떡해. 그러지 마세요.
아, 저거 근데 너무한다, 근데.
스트리머들한테 와서 자꾸 왔다고 뭐 과시하는 것도 아니고 좀 그러지 마세요. 아, 있어, 있어! 여기 언덕에 일단 336쪽 언덕에 있어요. 울랄라 울랄라.
왼쪽에
차는 조심해야 돼.
죽이고 보니 개돌림이었습니다. 어쩌라고. 안 돼! 오.
후, 삼토바이, 씨. 이거 왠지 RIP다. 나 이 장면 뭔가 머릿속에서 싹 지나가는데 지금 RIP. 이쪽이 양각 잡히기도 좀 쉬울 건데 조심해야 돼요. 이쪽 언덕이 최고 좋아. 이거 탑 있는데.
에스더, Top까지 가자.
가슈? 네.
에스더 top 자리 알지?
네네네. 갑니다.
오케이. 나 3토바이 끌고 갈게. 지금 이 방향 가깝거든. 여기 차고지? 엄청 싸운다.
나 소음기라 쏜다.
네, 쏘세요. 미안해, 했어.
야, UAZ 뒤에 세워져 있는데? 210방향? 언덕 위에?
어? 사람 있다.
저 앞에 있다. 사람 있네.
아, 좀 힘들겠다, 근데.
머리 맞았다.
미라클, 오케이.
하나 기다려. 나 오른쪽으로 푸시한다.
천천히 하세요. 일단 에스더 쪽으로 붙일게요, 형. 형 언덕 아래라 잘 봐야 돼요. 에스더, 시야 잘 봐줘.
네.
아, 눕혔다.
제 양각인가 보다.
한번.
에스더 왼쪽 돌아. 내가 이쪽 계속 봐줄게.
오케이.
유지 뺐다.
하나 기다려.
UAZ 쪽 사운드.
이거 help.
둘 기다려.
형 괜찮아요? 저 각도 안 나와요, 여기서?
아. 나무, 내가 보고 있는 나무에 하나 있어.
아, 에스더 이거 안 돼. 이쪽 가면 안 돼. 너무 위험해.
아, 양각인가?
뒤로 빠지고, 좀 더 빠지면서 해, 빠지면서. 에스더 빠지면서 해.
하나 기절. 아. 이걸 머리를 맞냐. 아.
나무 뒤에 안 맞는 각도 움직여봐봐.
여기, 네, 여기 안 맞아요. 내 바로 앞에 나무. W 방향.
아!
나이스.
살려.
하... 이거 S 방향에도 한 팀 내렸었거든요.
예, 맞아. 소음기 있어요.
오토바이랑 레드선. 네.
너무 잘 쏴서 깜짝 놀랬죠? 나보다 잘 쏜 사람 많습니다. 우리 밑에 집에서 샷각 나오는데 이거 어떻게 잘 안 맞았네?
여기 조끼 2레벨 거의 세고.
어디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미라클 앞에.
어디? 이 방향 쪽?
언덕 바로 위에? 한 명 기절이에요?
그냥 미라클 바로 앞에.
나 부스트 좀 할게.
돌아볼게요. 뭐야?
나이스.
빼야겠는데 그냥 이거? 위치 안 좋잖아요 저희.
안 좋긴 하지. 지금 뺄 데가 없다는 거 단점, 그게 문제지. 차고집에서 올랐나 보다.
네, 끝났지? <clears throat>
아니야, 한 명, 아, 기절했어, 기절, 기절.
뭐 있을 거예요 여기.
저 왼쪽 돌았어요. 이거 좀 무리 좀 할게요. 이거 어쩔 수 없어.
뒤쪽 다 체크하고 해야 돼, 우리 할 거면. 뭐. 라클 쪽 뒤에, 라클 뒤에 나 있다.
안 보이는데? 저쪽에 있다. SE 방향. 사운드, 있어. 나무 뒤에. 한 발. 150 방향? SE 방향?
나이스.
뭐야? 밑에 한 팀 더 있어?
어. 저 있다. 아, 개오바야. 내 아래도 하나 더 있다.
나이스.
형 아래? 안 보이는데 여기서?
나 아래쪽에서 쳐맞은 것 같은데. 자, 여기서 내가 천천히 닦고 갈게. 뭐야, 이거 중앙, 이거 시체인데? 뭐야? 아, 내가 죽인 애가 아닌가? 또 있나? 모르겠네. 날 쏘던 애가 내가 죽인, 그러니까는 나를 쏘던 애가 딴 애한테 죽은 것 같아.
뚝배기 뭐로 하세요?
응? 뚝배기가 없어?
뚝배기.
이거
나?
이제 끝난 것 같아.
뚝배기 3레벨 약간 남았어. 이거 써, 이거 써. 형이 8배로 있어요.
네네.
나 800 있어. 졌어.
뭐 또 후원 받았나 보다.
에스더 앞에 좀 정찰 좀, 아니다. 내가 해야 되겠다.
와.
그래서 머리 먹었어?
네네.
와.
얼마 받았어?
뒤쪽에 제가 좀 봤었는데 송전탑 쪽은 보이는 거 없고.
와, 와, 이씨.
10초?
차 타고 갈까요 이거?
아니, 걸어가야 돼.
난 걸어갈게.
이쪽 언덕 클리어? 언덕이 그거예요. 세이브 마지막 그거 안전구역. 이쪽 먹으면은 최대한 이득 볼 수 있어요. 조심해야 돼. 에스더.
네, 좀 천천히 갈게요.
저기 보인다. 150. 돌 두 개 나무 사이.
전 안 보입니다.
아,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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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천천히 해. 쟤들 자기장 밖이야. 밑에야?
붙일 거예요 이제. N 방향. 자기장 뒤에 있을 거야 지금.
좀 알아서 정리 좀 해줘봐.
한 명, 한 명. 바로 킬, 바로 킬.
지금 S방향 평지에 엄청 달리고 있거든, 애들?
오이씨. 저 맞았어요?
알았어?
두 명 기절? 저 나무 뒤에 두 명 기절.
어.
헬령, 그쪽으로 어떻게 한 명만 더 다운돼요? 각 안 나오나?
안 돼. 얘가 지금, 아, 내가 한번 돌게. 기다려봐. 나 뛴다.
이쪽, 아, 이쪽 되게 불안한데? 아직 23명이야. 이거 우리 넓게 쓸 각도 아니에요, 이거. 넓게 썼다가 죽어.
근데 얘를 잡아야 돼. 거기 있어. 나 정리하고 올게.
15초. 나이스. 나이스.
아니야, 갈게, 글로. 이제 쟤네 무시해도 돼. 그냥 끌게, 나.
연막 갔어.
아.
앞으로 달려. 위에 연막 뭐야? 애써 거야?
제가 갔어요. 네네.
20명 아직 많이 남았어요? 저기, 210방향.
송년탑 쪽?
네, 송전탑, 송전탑.
나 일단 나무까지 붙었어.
송탑 연막.
여기.
위쪽에서 올 거예요, 이거. W만 계속 싸운다.
송전탑 연막. 송전탑 나 버릴게요. 송전탑 버리고 위로 돌자. 송전탑 연막 깔았으니까 각도 안 나와요.
오케이, 알았어.
위로 돌아. 돌아서 언덕으로 아래로.
에스더 좀만 기다려줘.
오케이.
5초만.
S 좀 빠르다, 빠르다. 내가 이거 같이 봐줄게요. 죽으면. 놀지 말고.
됐어, 왔어.
오케이.
있다, 있다, 있다. 바로 앞에. 아유. 바로 앞 나무, 에스더.
아, 엎드렸잖아.
아이고. 힘들겠다, 이거.
저 빨리 죽어요.
나 샷각 안 나와. 쎄.
나무마다 끼고 있네.
아,
아까 걔네? 세망?
얼마나 쏘길래 헤드샷으로 다 누웠어, 두 명 다?
쟤 걔야, 아까 우리가 쳐봤던 애. KD 40. 듀오.
엎드렸는데 바로 맞았어.
약간 이상한데 계속 헤드 뜨는 거 보면 쟤. 근데 핵은 또 아닌 것 같고 보면. 아까부터 제가 스쿼드 계속 먹는데요.
나무에 하나 더.
자, 하나 더 있어요.
맹.
딴 데 갔나 본데? 불나무.
아, 제가 다 팀인가?
그럴 수도 있어. 좀 천천히 해.
확정kill 안 떴지?
아직 제 기어댕기잖아.
힘내, 미라클.
아, 이거 정리해야지 내가 위로 가는데. 나 투척 하나도 없다, 이거. 살리나? 오씨, 깜짝이야.
바로 앞에.
깜짝아. 브리핑 다 해야겠다. 브리핑 들어갔다.
앞에.
Nice.
라스트.
라스트 세망.
Last다, 쟤.
나무에.
아.
천천히. 이길 수 있다. 왼쪽.
와, 무빙 봐.
회복하고 있을 거야, 아마.
오케이! 오케이!
아!
와!
미라클!
싸!
좋았다.
오졌다니, 미라클! 미라클이 더 잘해, 이씨.
와.
와, 좋았다, 진짜.
미라클!
나이스!
와, 드디어 폼 올라온다, 이제.
신고해도 됩니까?
아, 폼 올라.
아, 미라클 버스 좋았다.
미라클 신고. 라클이 형 신고.
와,
와, 무빙.
드디어, today win.
폼 올라왔다. 이건 폼 올라왔다.
빡시다.
쟤 근데 무빙 봐.
와, 무빙 개쩔어.
그니까.
와, 이거 모아님 도였다, 이거.
아, 미라클이 더 잘했어.
나이스!
미라클 사랑스러워.
와, 제
좋았다.
오졌다, 미라클.
케라 <laughs> 바로 구독.
니값 했다, 미라클.
고맙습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잠시만, 나 다리 덜덜 떨린다. 지금 손발 떨린다. 이제 상금 10억 다리 완전 100 <laughs> 우승한 것 같아.